잔액이 부족합니다. 잔액이 부족합니다.
아, 참. 나 정말 괜찮다니까. 괜찮아? 뭐가 괜찮아? 이제 다 끝났어. 다 끝났다고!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. 누구도 처음부터 성공하진 않아. 그러니까 다시 한번 열심히, 열심히! 내가 언제 열심히 안 했어? 아둥바둥 죽기 살기로 여기까지 온 거 알잖아. 휴가도 없이 밤낮으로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 결국 결과가 이거야. 난 패배자라고! 진정하고 천천히 생각해봐. 뭐 때문에 시작했는지, 내 옆에 누가 있는지, 내 꿈은 뭐였는지 말이야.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어. 내 가족, 사랑하는 사람들 다. 그 꿈은 변함없잖아. 인정받고 싶었어. 그래서 보란 듯이 성공하고 싶었어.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면 돼. 정말 그럴 수 있을까? 모든 걸 포기하고 싶어. 할 수 있다니까? 넌 혼자가 아니야. 그래. 내 곁엔 날 응원해주고 도와주는 이들이 있어. 그래. 다시 도전해보는 거야. 한번 실패했다고 영원히 실패하는 것은 아니잖아. 사실 크게 달라진 건 없어. 나만의 기술이 있고 경험도 있고 실패를 통해 배운 것도 있고. 실패를 해봤으니까 그래. 이젠 성공을 향해 가보는 거야.